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교회 생활의 여러 모습들, 그 중에서도 아마 가장 많은 질문과 고민을 낳는 주제일 겁니다. 바로 십일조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보통 교회 생활이라고 말할 때 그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보통 교회 공동체의 활동은 크게 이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배, 교육, 교제, 그리고 봉사. 이 네 가지가 잘 어우러질 때 건강한 신앙생활이 가능하다고 하죠. 오늘은 이 중에서 특히 많은 이야기를 낳는 부분에 집중해 볼 겁니다. 첫 번째, 예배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 대부분에게 일요일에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 전통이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파고들다 보면 성경을 해석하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관점을 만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바로 서술과 처방이라는 개념입니다. 쉽게 말해 그때 그 사람들이 그렇게 했더라라는 역사 기록과 여러분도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는 명령은 다르다는 거죠. 예를 들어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가 일요일에 모였다는 기록이 나오는데 이건 그들의 관습을 서술한 거지 모든 시대의 모든 교회가 따라야 할 절대적인 처방은 아니라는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바로 이 서술이냐 처방이냐 하는 관점은 우리가 오늘 다룰 핵심 주제, 바로 헌금 이야기로 넘어올 때 정말 중요해집니다. 이 관점을 가지고 보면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가 떠오르게 되죠?
바로 이 질문입니다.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또 때로는 갈등하는 지점이죠. 어떤 사람은 반드시 지켜야 할 명령, 즉 처방이라고 하고 다른 사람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이 논쟁의 핵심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양쪽의 가장 강력한 근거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일조가 시대를 초월해서 모든 신자들이 지켜야 할 의무라고 믿는 분들의 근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주장의 출발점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핵심은 시기인데요. 모세의 율법이 주어지기도 수백 년 전에 아브라함이 이미 십일조를 했다는 사실에 주목하는 겁니다. 이건 십일조가 율법 이전에 존재했던 보편적인 신앙 원리라는 강력한 증거라는 거죠.
그리고 정말 유명한 구절이죠. 말라기서인데요. 여기서는 십일조를 하지 않는 걸 거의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거라고까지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십일조를 통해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고, 그러면 하늘의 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시죠. 신약으로 넘어와서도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날카롭게 비판하시면서도 십일조 자체에 대해서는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았어야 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즉, 십일조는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라고 인정하셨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어떤가요? 아, 십일조는 그냥 무조건 해야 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근거가 아주 탄탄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신약 시대로 넘어오면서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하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제 반대쪽 입장은 어떨까요? 왜 많은 사람들이 십일조가 더 이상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그 근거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관점의 핵심은 언약의 변화입니다. 십일조는 구약시대의 제사장 그룹이었던 레위 지파를 지원하기 위한 말하자면 세금 같은 제도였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가 아니라 은혜라는 새로운 언약 아래 살게 되었기 때문에 그 법이 더는 유효하지 않다는 겁니다. 실제로 초대교인들에게 보낸 편지들, 그러니까 신약 성경의 서신서들을 아무리 찾아봐도 십일조 하세요라는 직접적인 명령은 없다는 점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십일조가 오늘날의 규칙이 아니라면 신약 시대의 성도들은 도대체 어떤 원리를 따라야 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신약 성경은 아주 명확한 그림을 제시합니다.
바로 이 구절이 그 해답을 보여줍니다. 초점이 십 퍼센트라는 특정 비율에서 완전히 다른 곳으로 옮겨가죠. 바로 마음의 자세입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아까워서가 아니라 각자 마음의 정한 대로, 그리고 무엇보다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것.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인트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얼마를 내느냐, 무엇을 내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내느냐, 즉 왜 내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진다는 거죠. 헌금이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신뢰를 표현하는 하나의 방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도 어떤 새로운 규칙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신앙 훈련 과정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부터 십 퍼센트가 부담스럽다면 할 수 있는 만큼 뭐 육 퍼센트라도 시작해 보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드릴 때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채워주시는지 경험하면서 믿음을 키워나가라는 겁니다. 목표는 결국 의무감에서 벗어나 정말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데까지 나아가는 거겠죠.
자, 이 길고 긴 찬반 논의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결론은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질문 자체가 바뀌는 겁니다. 얼마를 내야만 하지라는 율법적인 의무감에서 어떻게 하면 내 사랑과 믿음을 표현하면서 기쁘게 드릴 수 있을까라는 관계적인 질문으로 말이죠. 신약의 정신은 바로 후자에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십일조 논쟁은 우리에게 돈 이상의 질문을 던집니다. 수많은 규칙과 의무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과연 삶의 다른 영역에서는 얼마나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서 행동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만드는 거죠. 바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